덩치 크고 느리며 뿔이 하나 달린 동물. 많은 사람들이 코뿔소를 단순한 초식 거인쯤으로 생각하죠. 하지만 여러분, 이 거대한 동물의 몸속엔 공룡의 흔적이 흐르고 있고 그 뿔은 뼈가 아닌 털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코뿔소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과학과 미스터리한 진화의 이야기, 그리고 인간과의 복잡한 관계까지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1. 코뿔소는 공룡의 사촌이었다. 코뿔소는 포유류지만 진화적으로는 약 5천만 년 전 고대 거대 포유류 파라케라테리움의 후손이에요. 이 동물은 코뿔소처럼 뿔이 없었지만 몸길이가 8m, 몸무게가 20톤, 거의 공룡 크기였죠. 즉, 코뿔소는 멸종한 공룡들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등장한 포유류판 티라노사우루스였던 셈입니다. 2. 코뿔소의 뿔은 뼈가 아니다. 놀랍게도 코뿔소의 뿔은 뼈가 아니라 케라틴, 즉 사람의 머리카락이나 손톱과 같은 단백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뿔이 부러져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자라요. 하지만 문제는 이 사실을 모르는 일부 사람들은 코뿔소 뿔이 약재나 보양식으로 쓰인다고 믿죠. 그 결과 전 세계적으로 매년 수천 마리의 코뿔소가 뿔을 노린 밀렵으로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3. 코뿔소는 5종 하지만 4종이 멸종 위기. 현재 살아있는 코뿔소는 5종이에요. 백색 코뿔소, 흑색 코뿔소, 인도 코뿔소, 수마트라 코뿔소, 그리고 자바 코뿔소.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중 4종이 심각한 멸종 위기 상태입니다. 특히 자바 코뿔소는 전 세계에 70마리 미만, 지구상에서 가장 희귀한 포유류 중 하나죠. 4. 느려 보이지만 치타급 반응 속도. 코뿔소는 덩치가 크지만 시속 50km로 달릴 수 있습니다. 그 무게가 2톤인데도 순식간에 돌진하죠. 게다가 시력은 나쁘지만 청각과 후각은 사람보다 수십 배 예민합니다. 그래서 바람이 살짝만 불어도 수백 미터 밖의 냄새나 소리를 감지해요. 즉 코뿔소는 느린 거인이 아니라 청각의 사냥꾼입니다. 5. 코뿔소 뿔의 놀라운 기능. 무기이자 소통수단. 코뿔소의 뿔은 단순한 방어용 무기가 아닙니다. 새끼를 보호하거나 무리 간 서열을 정할 때 언어처럼 사용하는 신호 도구이기도 하죠. 또한 코뿔소는 뿔을 이용해 흙을 파고 나무 껍질을 긁고 냄새를 남겨 영역 표시를 합니다. 즉 코뿔소의 뿔은 다기능 생존 툴이에요. 6. 코뿔소의 진흙 목욕에는 과학이 숨어 있다. 코뿔소가 진흙탕에 자주 몸을 굴리는 이유, 단순한 더위 때문이 아닙니다. 그 진흙은 피부의 기생충과 세균을 막는 천연 보호막이에요. 게다가 진흙이 마르면서 피부의 독소를 흡수하고 벌레 물림이나 상처를 치료하는 효과도 있죠. 즉 코뿔소는 자연 속에서 스스로 스파 관리를 하는 동물입니다. 7. 외로움을 느끼는 감정형 거인.
연구에 따르면 코뿔소는 사회적 유대감이 강한 동물입니다. 특히 백색 코뿔소는 가족 단위로 무리를 이루고 새끼가 죽으면 어미가 며칠 동안 시체 곁을 지키는 행동도 관찰됐죠. 이런 행동은 코뿔소가 슬픔과 애착을 느끼는 고등감정 동물이라는 증거로 여겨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